M7에 대한 약 1300단어 분량의 한국어 유튜브 영상 스크립트입니다. 브랜드 역사, 디자인, 퍼포먼스, 인테리어, 첨단 기술 등 모든 핵심 포인트를 포함해 스토리텔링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구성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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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MW는 언제나 고성능과 럭셔리의 정점을 추구하는 브랜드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M 시리즈는 BMW의 기술력과 레이싱 DNA가 집약된 상징적인 라인업이죠. 그런데 이제 BMW 퍼포먼스를 7 시리즈라는 초대형 럭셔리 세단과 결합시킨 모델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2026년형 BMW M7입니다. 지금부터 이 모델이 왜 수많은 자동차 마니아들의 이목을 끌고 있는지 그 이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BMW M7은 그 자체로 하나의 선언입니다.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대표하는 7 시리즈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M 퍼포먼스를 통해 완전히 새로운 영역으로 진입한 것이죠. 이전까지 7 시리즈의 최상위 모델은 M760i였지만 이번 2026년형 M7은 이름부터가 다릅니다. 단순한 M 패키지를 넘어서 진짜 M 퍼포먼스 모델로 재탄생한 것입니다. 우선 디자인을 보면 단번에 느낄 수 있습니다. 전면부는 BMW 특유의 대형 kidney 그릴을 중심으로 매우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이번 M7에서는 그릴 테두리와 하단 범퍼 디자인이 더욱 공격적으로 바뀌었고, M 전용 범퍼에는 대형 공기 흡입구가 배치되어 퍼포먼스를 위한 공기 흐름을 효과적으로 유도합니다. 얇고 날카로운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는 차량의 미래지향적인 감각을 더욱 강조합니다. 측면은 그야말로 우아함과 역동성이 공존하는 디자인입니다. 롱 휠베이스를 기반으로 한 긴 차체는 플래그십 세단으로서의 존재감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으며 M모델 특유의 굵직한 캐릭터 라인이 역동적인 인상을 줍니다. 휠은 21인치 M 전용 휠이 적용되었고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와 함께 고성능을 암시합니다. 블랙 high glossy로 마감된 사이드미러와 윈도우 몰딩은 럭셔리하면서도 스포티한 감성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후면부는 무게 중심이 낮아 보이는 디자인으로 구성되었으며 슬림한 OLED tail lamp가 차량 전체 너비를 시각적으로 더욱 넓어 보이게 만듭니다. 범퍼 하단에는 커다란 디퓨저와 함께 M 전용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고성능 플래그십 세단이라는 정체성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퍼포먼스를 말하지 않고 M7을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2026년형 M7은 새롭게 개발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탑재됩니다. 4.4리터 V8 twin-turbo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된 이 powertrain은 총 시스템 출력이 무려 760마력에 달하며 최대 토크는 1000Nm를 넘습니다. 덕분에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시간은 단 3.2초에 불과합니다. 이는 사실상 슈퍼카에 가까운 수치입니다. 또한 BMW의 최신 M-Drive 시스템이 적용되어 네 바퀴에 정확하고 빠르게 동력을 배분하며 active rear differential과 M 전용 서스펜션 세팅이 더해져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성과 민첩함을 동시에 확보합니다. 일상적인 주행에서는 편안함을 제공하고